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보고 싶었어요? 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얼굴이 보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교회에서 보지 못해서 참 많이 아쉬워요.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함께 예배하면서 영적으로 교제할 수 있으니까 우리 마음을 다해서 오늘 주일 예배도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께라는 찬양을 함께 배우면서 불러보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아멘. 이어서 찬양할 곡은 기억해라는 찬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이 있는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기억해 나만이 해야 할 일. Let's do it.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특별한 그 일을 기억해. 나만이 해야 할 일. 기억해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세상을 축복하는 일. Let's do it. 기억해 나만이 해야 할 일. Let's do it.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특별한 그 일을 기억해. 나만이 해야 할 일. 기억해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세상을 축복하는 일. Let's do it. 해야 할 일. 기억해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세상을 축복하는 일. Let's do it.
네, 아멘. 그러면 우리 마음을 모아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를 대표해서 양선반의 이진아 친구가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집중하고 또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고 주님께 기도드려요.
하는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도 춥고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를 대표해서 양선반의 박소연 친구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거나 캠핑을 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쵸? 만약에 사십 일 동안 낯선 곳으로 캠핑을 가야 한다면 우리 친구들에게는 반드시 뭐가 필요할까요? 여행하는 동안 사용할 생필품들도 필요하고 또 먹을 음식도 정말 필요할 거예요. 짧지 않은 캠핑인 만큼 여러 가지를 준비해서 가야겠죠? 오늘 말씀에도 긴 여행을 떠난 사람들이 있었어요. 우리 함께 그 여행을 따라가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힘든 일들을 정말 많이 해야 했어요. 그리고 억압을 받으면서 살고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힘들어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억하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곧 애굽 땅에서부터 구원할 지도자로 모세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펼쳐나가기 시작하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여곡절 끝에 이집트를 탈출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 드넓은 광야가 펼쳐지기 시작했어요.
광야는 어떤 곳일까요? 광야는 사람이 살지 않는 황무지이고 또 사막 같은 곳이에요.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도사리고 있고 또 밤에는 깊은 어두움과 추위가 찾아와서 사람들이 잘 살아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행을 위한 음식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채 길을 떠나야 했어요. 그리고 낯선 광야에서 어느 길로 가야 할지도 알지 못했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얼마나 답답하고 또 두려웠을까요? 애굽을 탈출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더 큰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준비를 이미 마쳐 놓으셨죠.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펼쳐지는 광야에서 현재 위치와 방향을 가늠하기 어려웠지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었어요. 또 광야에 내리쬐는 그 태양도 가려주어서 백성들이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었죠. 해가 지면 깊은 어두움과 매서운 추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왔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렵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백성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고 느꼈어요. 기적적인 광야 생활과 이집트를 빠져나가는 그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과 늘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 우리가 처음 나눈 질문 기억해요? 우리가 만약에 사십 일 동안 캠핑을 떠나게 되면 무엇이 가장 필요할지 생각해 보는 질문이었는데요. 여러 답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좋은 답은 부모님과 함께 간다예요. 왜냐하면 부모님만 계신다면 걱정할 게 없기 때문이에요. 부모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그 모든 것을 준비해 주세요. 간혹 문제가 생기더라도 부모님과 함께라면 걱정할 것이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도 항상 함께하고 계세요. 때로 광야 같은 곳에서 나 혼자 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또 예상하지 못했던 일로 마음이 혼란스럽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또 친구들 사이에서 외로움을 느끼며 혼자라고 느낄 때도 있죠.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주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또 우리의 친구들, 믿음의 가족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죠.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느낄 때든지 또 느끼지 못할 때든지 항상 함께 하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이 진리를 기억하는 우리 아동 이 팀 친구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 드릴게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셨는지 듣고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를 함께 하시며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상하지 않도록 매순간 지켜주셨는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 아동 이 팀의 모든 친구들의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또 홀로 있다고 생각될 때마다 주님을 더욱 찾으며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 깊이 관여하고 계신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퀴즈가 있어요. 오늘의 말씀 퀴즈는 무엇일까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과 무엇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셨나요? 아주 쉽지만 전도사님이 힌트를 또 드릴게요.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땡땡 기둥과 땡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신 이 두 가지를 카톡이나 문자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